중의원, 참의원 양원은 오늘 오후 본회의에서 스가 요시히데 자민당 총재를 제구십구 대 총리로 선출했습니다. 신임 스가 총리 대신은 내각 출범 후 첫 기자 회견을 열었습니다. 특히 최우선 과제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폭발적 확산을 저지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지는 소식입니다. 같은 기자회견에서 스가 총리는 아베 정권하에서 구설수에 올랐던 벚꽃을 보는 모임을 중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아베 내각은 오늘 오전 임시 국무회의에서 총사퇴를 하고 해산했습니다. 아베 신조 전 총리의 연속 재임 기간은 이천팔백이십이 일, 통산 재임 기간은 삼천백팔십팔 일로 역대 최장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발족된 스가 내각의 각료 인사입니다. 총리, 스가 요시히데, 칠십일 세, 가나가와, 무파벌. 부총리 겸 재무금융상, 연임, 아소 다로, 칠십구 세, 후쿠오카, 아소파. 총무상, 무토 료타, 오십이 세, 후쿠오카, 니카이파. 법무상, 가미카와 요코, 육십칠 세, 시즈오카, 기시다파. 외무상, 연임, 모테기 도시미쓰, 육십사 세, 도치기, 다케시타파. 문부과학상, 연임, 하기우다 고이치, 오십칠 세, 도쿄, 호소다파. 후생노동 일하는 방법개혁상, 다무라 노리히사, 오십오 세, 미에, 이시바파. 농림수산상, 첫입각, 노가미 고타로, 오십삼 세, 도야마, 호소다파. 경제산업상, 연임, 가지야마 히로시, 육십사 세, 이바라키, 무파벌. 환경상, 연임, 고이즈미 신지로, 삼십구 세, 가나가와, 무파벌. 방위상, 첫입각, 기시노부오, 육십일 세, 야마구치, 호소다파. 관방장관, 가토 가스노부, 육십사 세, 오카야마, 다케시타파. 부흥상, 첫입각, 히라사와 가스에이, 칠십오 세, 도쿄, 니카이파. 국가공안방재상, 오코노기 하치로, 오십오 세, 가나가와, 무파벌.
행정개혁 규제개혁 오키나와 북방상, 고노다로, 오십칠 세, 가나가와, 아소파. 일억 총활약 지방창생상, 첫 입각, 사카모토 데스시, 육십구 세, 구마모토, 이시하라파. 경제재무 경제재생상, 연임, 니시무라 야스토시, 오십칠 세, 효고, 호소다파. 디지털개혁 아이티상, 히라이 다쿠야, 육십이 세, 가가와, 기시다파. 올림픽 여성활약상, 하시모토 세이코, 오십오 세, 비례, 호소다파. 엑스포 과학기술상, 연임, 이노우에 신지, 오십 세, 도쿄, 아소파. 구월 십육일 이십삼 시 오십오 분까지 일본 전국에서 집계된 코비드 십구의 신규 확진자는 전일 대비 열아홉 명 증가한 오백오십일 명입니다. 구월 십육일 도쿄에서 집계된 코비드 십구의 신규 확진자는 전일 대비 스물여덟 명 감소한 백육십삼 명입니다. 오늘의 니케이 지수는 이만 삼천사백칠십오 점 오삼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전 거래일 대비 이십 점 육사 포인트, 영 점 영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오늘의 달러 가격은 백사 점 팔삼 엔으로 전 거래일 대비 영 점 팔구 엔, 영 점 팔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오늘의 백 엔 가격은 천백십육 점 칠영 원으로 전 거래일 대비 영 점 이사 원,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오늘의 비트코인 가격은 백십사만 이천팔십 엔으로 전 거래일 대비 사천백구십일 엔, 영 점 삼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